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55 무신생 이분 하반기 운세 봐드릴게요. 53살 자락에는 내가 문서운, 금전운 다 열렸거든요. 사실은 무신생 분들은 55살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52, 53, 3살까지가 엄청 좋았어. 53, 51, 52, 53 요 자락까지는 정말 좋았거든. 느낌이 아주 좋아. 그리고 작년에는 조금 좀 주춤한 느낌? 내가 만족스럽지는 않았어. 작년에 54살에. 왜냐면 53살에 문서를 잡으라 했거든. 응? 분명히 잡으라고 했어. 그리고 54살 때는 한 타임 쉬는 타임이거든요. 그러니까 평년이란 말이야. 나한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. 상반기 때 이분들 좀 답답증이 조금 나라했고. 근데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조금 직업적으로 탄탄해서 이어가신다고 하지만 이제 장사를 하시거나 사업을 하신 분들은 이분들은 조금 작년에랑 좀 많이 답답하셨을 거고 올 하반기에도 좀 답답하십니다. 그리고 올해는 막 이 어떤 느낌이냐면 재투자, 뭐를 막 투자해야 되는 느낌? 내가 요만큼 40대 때 열심히 해가지고 뭔가를 읽었어. 그래서 잠깐 한 3, 4년 사이에 재미를 좀 봤어. 어떻게 보면 조금 내가 옛날보다 다 나아서 문서도 요만큼 있던 거를 이만큼 늘려놨어. 근데 이 문서를 가동시키고 내 사업을 뭘 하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봤더니 작년에 조금 타임을 좀 쉬었거든. 올 상반기까지 좀 쉰단 말이에요. 그러다가 이제 그래도 작년에는 그래도 넘어갔어. 올 상반기 때 좀 답답증이 조금 와. 그리고 올 하반기 때 내가 이 답답증이 이게 뭔지를 몰라. 그래서 이제 막 방황을 하시는 게 좀 보이고, 몸은 그전보다는 조금 더 낫습니다. 몸이 안 좋았던 분들은. 근데 금전 손재가 조금 있으라 그랬거든요. 올 하반기 때는. 근데 이 금전의 손재를 안 보려고 보니까 몸으로 내가 좀 부대끼네. 그럴 때 이제 좀 써야 돼. 어디 투자를 하신다든지 좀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거 전환을 조금 하시는 분들, 이게 조금 보이시고, 여자분 같은 경우는 거의 남자라고 보시면 돼. 사주팔자가 내가 고생을 타고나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. 그래서 쉽게 뭐를 얻으시고 막 사회생활을 하면서 가시는 분들이 없어요. 그래서 항상 열심히 해야지 내가 무언가를 얻어지는 분들, 특히 여자분들. 근데다가 내가 가장의 역할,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이들의 또 아이들이 또 똑똑한 아이들이 너무 많으면 또 이 엄마가 그만큼 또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내 남편이 좀 부족한 거를 갖다 내가 더 채워야 되는 형국이었기 때문에 조금 약간 지쳐 있어요.
지쳐있어. 그래서 요거를 내가 좀 지혜롭게 하반기 때는 돈을 써야 되는데 써야 될 때 적절하게 써야 되고, 그죠? 투자해야 할 때 적절히 투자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하반기 때 무리한 투자를 하셔야 되는 운은 분명히 맞는데 무리하게 움직이시면 분명히 손재가 조금 따르시는 운이다, 하반기 때는. 그래서 올해는 평년인 것 같으면서도 그냥 이 정도 무난하지라고 생각하면서 되게 힘든 분들이 조금 많으실 거라는 얘기예요. 근데 이제 장사를 하시는 분들, 이제 소규모, 소상인들, 요분들은 그래도 이제 올해 조금 움직임이 좀 있어요. 하반기 때. 그러니까 이게 직업별로 조금 다르다. 그래서 이제 그것만 조금 참조하시고, 또 무신생 이분들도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우리 제자 같은 사람도 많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집에 신록이 있는 걸 되게 많이 잘 타요. 그러다 보니까 기운이 자기하고 맞지 않는 해운년이나, 예? 해운년에 내가 하반기에 달 원료 봤을 때 많이 타는 그런 운기가 있으면 막 해야 돼서 내가 조금 올해는 스무스하게 조금 넘어간다 생각을 하고 하반기에 움직이시고 내년을 조금 바라보시라. 이렇게 조금 이제 보여져요. 그래야지 조금 맞을 것 같아, 이분들은. 그래서 여자분들이 남자분들보다 더 이제 상업이나 영업적으로는 더 힘들고, 금전적으로 직장이나 사업하시는 분들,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이제 다툼, 시비 요것만 조금 조심하시고 투자만 무리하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